이거는. 자, 학교 새로운 계획 물어봤어요. 일 페이지예요. 자, 계획이 뭐래요? 줄 그으세요. I'm planning to work harder this year이에요. 나중에 이거만 외우면 돼요. 여기. 여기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어? 멈췄는데? 난 이건데. 화면이 멈췄다.
또 멈췄어.
잠깐만요. 그 아니, 거기 그냥 줄 거죠.
규민아, 일 페이지 보라 했잖아. 일 페이지.
응, 일 페이지. Turn to page one. 중지했다가 다시 화면 전환해서 차례 가고 떴겠지 이제. 자, I'm planning to work harder this year 있죠. 이거 줄 그으세요 그냥. 외우면 돼요. 계속해서 뭐 나올 거냐면 이 패턴이 I'm planning to거든. I'm planning to 혹시 뜻 알아요?
할 계획이다.
계획이다거든. 그래서 I am going to랑 같은 말이야. I'm planning to work harder this year. 줄 그어봐. 나중에 그만 돼. I'm planning to work harder this year. 옆으로 가볼게요. Nothing special인데 thing 같은 애들 수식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옆으로 가봐. 바로. 그쵸? 뒤에서 nothing special이고요. 줄 그을 땐 어디게? I'm planning to join the history club. 뭐 할 계획이다?
History 사 역사
History club에 가입할 계획이고요. 그래서 to 뒤에 뭐 쓰게? 동사 원형 쓰고요. 그 밑에 밑에 문장 볼게요. I'm thinking of 뒤엔 ing거든요. I'm thinking of reading a lot history. 뭐 할 거라고? 역사 클럽 들어가가지고
역사를 많이
역사 공부를 많이 할 계획이래요. 그래서 I'm planning to 이게 핵심이에요. 별거 없어요. 새해 계획이 저거래요. 그 다음 페이지 바로 갈게요. 이 퍼센트 쪽으로 갈게요. 자, 그 다음 The History Club, 역사 클럽이 is planning to 계획 중이야. 우리 뭐 가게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뭐 가게?
City Museum.
어? 그쵸.
Field trip.
Field trip은 소풍입니다. 소풍을 갈 계획이에요.
아, 소풍.
is planning to 고요.
아,
그래서 소풍으로 뭐 갈 거예요? We are going to visit the City Museum.
City Museum.
시립박물관 갈 거야. 시립박물관 가서 뭐 할까?
Special.
Special exhibition, 특별 전시회를 볼 거야. 근데 어떤 특별 전시회가 있지? 쭉쭉 따라가 봐. Old maps.
메인 지도.
전 세계 고지도를 볼 거야. 다들 환영해거든. 자, 그럼 니네 학교 패턴으로 가볼게. 우리 다음 주에 수학여행 갈 거야. 우리는 경주 박물관을 갈 거거든. 경주에 가서 금관, 뭐지, 이거 왕관을 볼 거야. 이딴 식으로 바뀜. 감 잡았어요? 흐름만 일단 보세요. 근데 단어 바뀐다고 다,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 속도 느린 사람은 눈으로 빨리 읽는 버릇이 필요해요. 옆으로 가세요. 무슨 내용인지 바로 말해주세요. 뭐 물어봐? 동아리 물어봐. 그럼 어디 줄 거라고 하게? I'm planning to join book lovers 주면 돼요. 그냥 같은 패턴이에요. 북동아리 가서 뭐 할까? 아니, 생각을 해봐. 뭐 할겠노? 책 읽겠지 뭐.
책 읽어야죠.
그러면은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은 댄스 동아리에 들어갈 거야? 아니면 의학 동아리에 들어갈 거야? 왜냐고 나는 장래희망이 의사거든. 이딴 식으로 끝남. 됐죠? 그리고 나서 좀 더 있어. 이렇게 짧진 않아. 그러고 나서 쌤이 대화문 두 개를 합쳐. 그리고서 어 근데 by the way 그건 그렇고 너 다음 주에 수학여행 간다면서? 그러면서 금관가야 얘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그래서 대화문 두 개를 예쁘, 예쁘게 이상하게 합쳐. 그런 느낌이야. 당황하지 마. 그러니까 생각보다 시험 시간 모자랄 수 있어. 밑으로 갈게요. 삼 페이지쯤 될걸? 삼 페이지 이제 줄 끌게요. Why don't you에 줄 끄세요. Why don't you work out every day? Workout이 뜻이 두 개거든요. 회사로 치면 구조조정하다예요. 사람으로 좀 살 빠다, 운동하다란 말이에요. 회사도 운동하고 살 빠지면 회사가 구조조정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why don't you는 시비 터는 거 아니야. 해볼래란 뜻이야. Why don't you고요. 옆에 쓸게요. Let's랑 바꿔 쓸 수 없음 쓰세요. Let's랑 바꿔 쓸 수 없어요. Let's는 누가 하는 거예요?
우리.
어, 바꿔 쓸 수 없고 why don't you는 누가 하는 거예요?
우리.
어, 달라요. Why don't you? 네가 운동하란 거지. 우리가 운동하자는 말이에요. 아니에요. Let's는 우리 둘 다 하잔 말이거든요. 그래서 let's랑 바꿔 쓸 수 없다고 했어요. 그 다음 옆으로 갈게요. 어디 줄 거라고 할 것 같아요? 빠르게 찾으세요. Skip해서.
Why
맞아요. Why don't you have a cup of warm milk before go to bed? 요 정도는 돼야 고등학교에서 내고 싶은 거예요. 요 정도 지문은 돼야 돼. 너무 짧으면 안 내요. 아무튼 지금까지 제일 유력한 건 이거예요. Why don't you have a cup of warm milk before you go to bed? 자러 가기 전에 우유 한 잔 때린 건 어떠니? 라고 조, 제언해 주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 밑에 다시 줄 그을 거 찾아요.
Why don't you take a
맞아요. Why don't you take a break for a few days? 뭐 해라?
휴식을?
피곤하니까 휴식을 좀 취해보는 게 어떠니에요. 자, 다시 패턴 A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였어요? I'm planning to. 그 다음 패턴 B는요? Why don't you 뒤에 동사 원형이고요.
Why don't you?
그래서 why don't you take a break 정도도 괜찮지 않아요? 쉬는 거 어떠니? 뭐 이 정도. 그리고 다음 거 사 쪽 가볼, 어, 나는 사 쪽이 없네. 잠깐만. 이거 좀 넘겨볼게. 이게 넘어가 버려서. 사 쪽이 이거였죠. 어디 줄 거라고 할까요?
Why don't you exercise more?
Why don't you exercise more 정도만 챙길게요. 아마 뭐 하란 얘기예요.
운동.
그냥 뭐 운동하란 이야기겠죠.
운동.
그쵸? 이제 옆으로 갑시다. 어디 줄 거예요? Why don't you join the Get Along program?
Why don't you join
이에요. 위에는 잠깐만 확인 좀 할게요. 뭐가 문제 있는 친구죠? I have trouble making new friends.
새로운 친구를 사귀.
새로운 친구 만드는 게 힘들어서 뭐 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Get Along 프로그램 가보래. Get Along이 친해지기거든. 그럼 친해지기 프로그램 가입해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넘겨가지고요. 다음 거 갈 거예요. 오 쪽 볼게요. 줄 그을 때 찾아보세요.
아, planning to.
I'm planning to 보이죠? I'm planning to focus more on my study. 나 공부할 계획임. 그리고 그 밑에 하나 더 Why don't you?
Why don't you?
그래서 이런 패턴으로 나와요. 두 개를 섞는 거예요. Planning to도 나와줘야 되고 why don't you도 분명히 나올 거고요. 그리고 좀 이상한 게 더 나올 거예요. Why don't you visit the living books인데 living books가 뭐였게, 서진아? 뭐였게? 너는 했다 이거.
저요? 저요?
아니, 박선 했다. Living books가 뭐였게?
그 살아있는
사람이 너 어떻게 알았어?
선생님이 알려주셨습니다 전에.
그때 있었어요.
어, 그래요? 그게 기억이 나요?
맞네.
Living book.
맞다, 맞다.
Living books 사람이야. 그래서 이거는 좀 중요해서 한 번만 읽어볼게요.
본문에 있잖아.
자, Cassie, do you have any resolution?
나 배웠으니까.
이거 resolution 뭐게?
맞다.
Resolution 뭐게?
결 그래서
Resolution.
해결 방안?
인데 이번 이번 뜻에서는 결심이에요. 결심. 자, 너 어떤 결심 같은 거 가지고 있니? 자, yes, I'm thinking of playing of 뒤엔 ing야. Fewer games this year. 규민이한테 해주고 싶은 소리네. 뭐 하고 싶다고요? 올해는 좀 게임을 덜 하고 싶은데 fewer
덜
저처럼
뒤에 게임 뒤에 s 동그라미 칠게요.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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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wer 뒤에 s 무조건 있어야 돼요. 게임을 좀 덜 해보고자 하는데 어, that sounds like a tough one. 뭐 해 보인다? Tough. 힘든 것 같은데 힘들지 않을까?
거칠어 보여.
라는 거예요. Tough one이 뜻하는 것은 one 아니에요.
게임 줄이는
Resolution입니다. 되게 힘든 결심 같은데 라는 뜻이야. 어, 결심. Resolution 단수로 써야 돼. Yeah, but we're starting the first year of high school. 이제 나 고이 일이 됐잖아. 그래서 I'm planning to 나 뭐 하려고 계획 중이다?
내 공부에 좀 더
열공 좀 하려고. 어, 좋은 생각이다. 그러면 뭐 좀 해보지 않겠냐? Why don't you visit the living books for inspiration? Inspiration 뜻?
영감.
영감 맞아요. 영감을 위해서 살아있는 그 뭐지? Books를 방문해 보는 건 어떠니? They are expert. 살아있는 그게 모를까봐. They are expert 뒤에 who에 돼 있고요. 뺏어 쓸게요. 뭐라고 쓸까요? 주관대 맞아요.
주관대.
주관대 구별하는 방법은 바로 뒤에 동사가 붙는다고 했어요. They are the expert. 전문가 전문가인데 share their experiences. 경험을 공유한 사람이야. With students. 누구랑? 학생들이랑. 아, 그럼 living books가 말 그대로 사람이 아니, 아니 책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거고 그다음에 they are로 시작했으니까 부가의문 aren't they라고 박아놨어요. 그렇지 않아? 라고 했어. Yes, they are. 응, 그런 분들이야. So I visited them. Visit 뒤에 to 같은 거 안 붙여요. 나는 지난주에 걔네를 방문했고 I got some 여기 to 같은 거 안 붙인다고. 자, got some great ideas for a new start. 새로운 걸 영감을 얻었어. 근데 뭐 어쨌든 고맙다. 뭐 이러고 끝냈거든요. 단어만 챙기면 되고요. 그 다음 가볼게요. 몇 페이지지? 육 페이지거든요. 새학기 결심 있어요.
친구 많이 사귀기.
<laughs> 그래가지고 얘네가 어떤 거 고민하는지 볼게요. 자, 삼십이 퍼센트 기다 기다. 이거 나중에 표 숫자 바뀔 수도 있어요. 삼십이 퍼센트 학생이 걱정하는 거. 번호 붙여요. 일 번 Their schoolwork. 첫 번째, 대부분의 친구들 첫 번째 뭘 걱정한다고요?
학업.
성적 걱정함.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오, 삼십 퍼센트 누가 뭘 걱정해요? Making friends에 그쵸, 이 번 친구 만들기가 걱정이고요.
친구 만들기.
And twenty-five, 이십오 퍼센트는 뭐가 걱정이에요?
Concern they
Concerned about이 뭐라 그랬게?
고려하다.
고려하다 아니에요. 최근에 했어요.
걱정하다.
걱정하다입니다. Worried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는 concerned, 걱정을 하고 해서 their appearance가 뭔데? Appearance, 외모예요.
외모.
그럼 자, 학업 걱정하고 친구 만들기 걱정하고 외모 걱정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더해보세요. 삼십이 더하기 삼십 더하기 이십오.
누가 하겠지 말고 더 해보세요.
팔십.
팔십칠이요.
그럼 몇 프로 남았어요?
십삼 퍼센트.
그럼 십삼 퍼센트는 어디 갔어요? 여기 있어요. 표 보이죠? 그 저거 도넛 모양 표 보면은 other issues잖아.
Other issue.
그 나머지 친구들은 주류는 아니에요. 다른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아마 이거 실제로 쌤이 조사할 수도 있을 거는 같아요. 뭐 우리 반은 이렇더라 이런 식으로 충분히 가능한 얘기다. 그쵸? 그리고 뭐 할 얘기 없어요. 이제 본문이거든. 어? 아니, 하나 더 있었네요. 아, 이거 해야 된다. 넘겨봐. 너네가 그리고 뭘 좋아하냐면 여행을 좋아하는 쌤들이 많거든. 다들 영어를 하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뭐 조, 그러니까 첫 시간에 쌤이 안 바뀌었으면 뭐랄 거냐면 자기를 막 알려주신단 말이야. 자기는 뭐 세계 몇 나라를 가봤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맞춰봐 하거든. 근데 웃긴 게 나도 그냥 말은 좋아하는 건 아니고 얘네가 나한테 묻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걔네는 학교에서 그걸 하고 왔으니까 나한테도 묻더. 근데 내랑 쌤이 같은 걸 말했다는 거야. 못 맞출 걸 니네. 맞춰봐.
뭘
내가 좋아하는 디저트.
선생님 좋아하는
약간
약과. <laughs> 괜히 킹 받는다. <laughs> 약과는 거 괜히 킹 받는다.
마카롱.
약과랑 일도 관련 없다. 한국 음식 아니다.
마카롱.
마카롱 안, 좋아, 안 좋아한다. 달긴 하다.
그러면 브라우니.
못 맞출 것 같다는데. 브라우니 안 좋아한다.
그, 그 뭐냐 그 그 이따 애가 퍼먹는 거 있었는데 그 아, 모르겠다.
파인트.
들어도 모르는 거라더라 애들이. 로띠 알아요, 로띠.
비낭시 로띠
예? 로티요? 뭐예요?
개 맛있게 생겼네.
근데 아니, 태국 가면 있는데 이게 어 뿌려가지고 뭐 바나나 썰어서 올려도 되고 초코 같은 거 뿌려주기도 하고 막 이런 건데.
아, 그, 저 그거잖아. 아, 아, 그거 그거 맛있어요. 먹어봤어.
어, 맞지, 맛있지. 근데 그래서 쌤 요새 뭐, 뭐 했는데 그때가 하필이면 방콕 갔다 와서 얼마 안 뒤였단 말이야. 추석쯤이었을 거야. 그래가지고 뭐 얘기했더니 나 로띠 했더니 자기 수 영색 똑같다 이러면서 얘기했는데 어쨌든 내 말은 요지는 이렇게 외국 문화가 나오잖아. 그럼 걔 좋아함. 작년에 계속 시험이 뭐 나오면 세계 십 대 불가사의 뭐 지가 가봤었던 곳 있잖아. 약간 유럽 갔다 온 거 그거랑 막 다 계속 그런 것만 시험 났거든. 근데 너네는 당황을 하잖아. 가본 적도 없고 수도도 모르는데 안 그래? 그래서 약간 좀 근데 또 심지어 실제 있는 루트로 갔더라. 그 베르사유를 변형했다고 했잖아. 보니까 그게 갈 때 런던 시내였거든요. 런던 시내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부산이 한 거제도 거리란 말이요. 그러니까 기차를 타야 돼. 그 기차 타는 내용이랑 싹 다 시험에 다 나옴.
어.
근데 학교 시험에선 본 적이 없는 거. 프린트도 있지도 않았어. 뭐 어쨌든 그런 식이야. 그래서 약간 이런 세계 문화 나오잖아. 그럼 겁나 좋아할 거야 아마. 볼게요. 첫 번째는요. 새학기, 우리 새학기 몇 학, 몇 월 달 시작해요?
삼월.
삼월 시작하잖아. 근데 삼월에 전 세계적으로 삼월 시작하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어요. 다른 건 다 구월 달 시작해요. 거의 구월, 시월 이 학기 시작하거든요. 우리 기준으로는. 왜 그렇게? 새해 적응하라고 그런 것 같아요. 새해 적응한 지, 어, 우리는 구정 끝나고 바로 삼월 되면 어리버리해서 삼월 달을 거의 막 흐지부지 보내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다 이 학기 시작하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시작이 달라요. 그래서 back to school이 뭐냐면 지금 개학이에요. 개학. Back to school, 학교로 돌아가는 거. 그래서 back to school 전통이 뭐가 있는지 볼게요. A 어떤 나라 좀 볼게요. 아, 나라부터 안 나오는구나. A부터 볼게요. 자, 학교 시작이 언제래요? 일 번 친구는 학교 시작이 언제?
September.
구월이요, 저거. 구월 September first는 구월 일 일이고요. 구월 일 일이 무슨 날이래요?
지식과 훈련의 날이래. 그래서 그날 뭐 하게? 쌤한테 어이구야 뭐 하는 날? 꽃 갖다 주는 날이에.
진짜 꽃을 준다.
그리고 친구 반들 걱정을 안 한대. 왜?
다 아닐까?
얘네는 아니야. 왜 걱정하는지 봐봐.
같은 같은 반이라.
큰일 났다. 맞아요. 일 학년부터 십 학년까지 계속 같은 반.
같이 보냐?
니 처음 듣는 것처럼 얘기하지 마.
와.
했잖아, 씨.
예?
얘네는 했다. 저번에 남아서 이 대화문 보고 있었다. 내가 이렇게 빨리빨리 볼 거라서 사실은 그래서 미리 깔고 온 거다.
아,
자, 일 번에 뭐라고 쓸까? 요약이라도 적자. 일 번에 요약 뭐라고 쓸까? 구월 일 일 정도 적을까?
계약.
구월 일 일 개학 뭐 그런 거. 그냥 키워드 같은 거. 나중에 니네가 그래야 빨리빨리 찾을 수 있거든.
월
따로 혼자서 공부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 이 번 볼게요. 자, 우리 학교는 언제 시작해요? 사월에 시작하고 일본 같은데. 그리고 삼월에 끝나고 그 다음에 우리 다들 첫날에는 뭐 가져가? 일본 맞는 것 같다. 뭐 가져가요?
학교는 점심.
가방이요.
점심 가져가요. 그리고 점심에는 뭐가 있어요?
아, 반찬.
Sausage, sauce, and
그쵸? Special sauce와 계란 들고 간대요. 왜냐면 계란을 들고 가야 이 타마고를 들고 가줘야 약간
good luck.
어, 행운을 불러다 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옆에 쓸까요? 계란 정도. 그러니까 내 쓰란도 쓰지 말고 니네가 요약을 해라. 이건 모고 풀 때도 마찬가지야. 니네가 스스로 요약할 수 있어야 돼. 삼 번 볼게요. 자, 우리는 학교 첫날에 뭐 해요? 학교 첫날에 뭐 해요?
새로, 새로운 선물.
선, 아니, 입학식이 아니요. 선물을 받아요. 선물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하게요? 어쩌고저쩌고로 하는데요. 그래서 admission day 뜻은 입학식이에요. 입학식이라고 불러요. Because the first day of school. 왜냐면 학교에는 주로 무슨 날이기 때문에 무슨 시즌이에요?
레이니.
어, 우기래, 우기. Rainy season이라서 the gifts often include 거기 뭐 들어있대요? 우산 들어있대요. 뭐라고 쓸까요, 옆에?
우산.
우산 정도 적어도 되고 뭐 우기 뭐 이런 거 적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옆으로 가볼게요. 아, 그렇구나. 저 나라는 그럼 인도였나 봐. 삼 번은. 삼 번은 인도, 인도 말 같기도 하다. B는 아마 이 번은 아마 일본 같기도 해요. 자, 그 다음 밑으로 가볼게요. Sample answer 찾았어요, 혹시? 옆에 보면 School Kids in Germany. 어느 나라예요?
독일이요.
독일이거든요. 독일 친구들은 뭘 가져가요?
학교 가방.
가방을 가져가는데요. School hat 뭐 쪽을 가져가요. 하지만 이게 뭐가 아니다? 우리가 메고 다니는 백팩이 아니야.
백팩이
사실 뭐로 만들어져 있죠?
종이.
종이랑 플라스틱,
종이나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독일도 지금 인구 되게 줄었거든요. 그래서 뭐 들어있어요?
캔디, supplies,
캔디 들어있고요. 또 supplies가 뭐냐면
플라이트.
학용
준비물이에요. 준비물. 그러면 학교 준비물 주는 거예요. 독일은 가면. 애 낳아도 출산 키트 주고 하거든요. 저 나라는. 이민자도 엄청 많이 봐. 독일은 못해도 독일 받아준대요. 좋죠. 나 생각해보면 독일 가고 싶은데. 아무튼 그래서 school 독일어 진짜 옛날에 했는데 school supplies랑 그리고 캔디도 준대요. 왜냐면 일 년이 달콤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그렇게 불러준대요. 그래서 새학기 전통을 했었었고요. 자, 그리고 넘기면 뭐 나와요? 얘가 본문 나온다, 그쵸? 그리고 본문 끝나면 뭐 나왔어요?
문법.
문법 나왔다, 그쵸? 그리고 끝나고 나면 또 나와, 대화문이. <laughs> 문법 넘기고 나면은 뭐 있냐면 이걸 다 하냐? 오늘 너네 다 하더라. 그래서 범위가 은근 많아, 이게.
여기다.
몇 페이지요? 한 이십이,
사,
잠깐만.
이십일, 이십이,
이십이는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이십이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십삼에도 뭐 있어요? 문제 있거든요. 그쵸? 조언이나 뭐 이런 건데요. 이건 나중에 시험 기간 다가오면 그때 한 방에 푸는 걸로 하고요. 대화문 안 본 거 있으면 좀 찾아볼게요. 봅시다. 이십사, 이십오쯤 될 것 같은데? 이십오 맞아요?
이십오 이상하고 있는데요.
이십오에 이거는 안 할 수도 있는데 잠깐만요.
버킷리스트.
이건 제낄 거고 이십육 볼게요. 그래서 저는 본 거죠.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살짝 다르긴 한데 뭐 책 읽고 운동하는 것 같고요. 어, 일 과, 일 학년 좀 짧네요. 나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오과를 보려고 했는데 오과까지 못 보겠죠. 그러면 넘겨봐 이제. All the text를 넘기고 나면 이제 짜잔 단어 나오죠. 단어 넘기고 나면 이거 공부는 나중에 시킬 거고요. 뭐 나와요? 후후. 실전 문제가 나오거든요.
실전
한 개 더 나올까 봐. 일 회가 좀 쉽대요. 그리고 이 회가 시-, 난이도가 올라가요. 그래서 넘겨봐. 삼십 문제 풀고 나면은 이 회가 나오거든요. 그거 하고 나서 뭐 하냐고? 그러고 나면 이 과 나와요, 이제. 약간 그런 패턴. 그래서 조금 고민이에요. 나는 너네가 계약을 했을 줄 알았어. 만약에 계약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뭐 일과쌤, 이과쌤 이런 식으로 들어와요. 일과쌤, 이과쌤, 모고쌤. 아니면 일과쌤, 이과쌤, 문법쌤. 학교마다 약간씩 다르긴 한데. 그래서 몇 과가 나올지 확실해질 줄 알았거든. 그러니까 일 과는 확실히 들어갈 거야. 일 과는 확실히 들어갈 거고 이가 될지 오가 될지 몰라서 니한테 범위 물어보려고 했는데. 근데 어차피 우리 이거 어차피 문제 풀고 있으면은 다음 주면 개강을 할 거고 첫 시간에 영어 들은 거 그런 거 아직 시간표 안 떠서 모르겠지.
어쨌든요.
아직 안 떴을걸요, 시간표.
음, 그래서 일단은 필요한 건 범위거든요. 그래서 뭐 아무튼 그렇다고. 그러면 내일까지 해올 일을 뭐게요?
본문 십이.
본문이.
음, 본문 네 문장만 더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틀린 문장 열 번씩 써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수고했어요. 안녕.